이야, 두 마리 <laughs> 잡았어. 와, 사이즈 크다. 야, 아니 근데 왜 낚시를 해?
뭐죠? 그니까.
그지? 갑오징어는 여러분들 뜰채로 뜨는 거예요. 갑오징어 천국이야, 천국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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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여기 지금 앞에 여기 지나가죠? 여기 뭐 이봐 뭐. 자, 뜬다. 그렇죠. 좋았어. 야, 또 잡았어. 우와, 박하지까지 일 타 이 피. 자, 들어갑니다. 야, 이 재밌다 이거. 야, 우리 갑오징어 콘텐츠 하자. 진짜 갑오징어 신이야? 갑신?
내가 좀 잘 떠요.
야, 저, 저기도 잡았어. 와, 조심하세요. 제 앵무새 부리같이.
커졌죠, 또.
와, 진짜 많이. 어우, 야, 지가 그냥 슛 꼬린. 야, 여기, 여기도 잡았어. 야, <laughs> 갑오징어. 우와, 소리 봐. 야, 최고다. 들어갑니다.
낚시할 필요가 없네, 진짜.
아니, 낚시를 왜 하냐고. 갑오징어는 여러분들 뜰채 잡는 거야. 어디, 꽃게다. 야, 야, 키왕창 꽃게다. 자, 잡아, 잡아야 돼. 그렇지. 얘 잡아, 잡았어. 와, 드디어 꽃게 잡았어. <gasps> 묵은 사이즈다. 우와.